2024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치러졌습니다. 전국 교회에서는 수험생들을 위한 기도회가 진행됐습니다. 주식에 투자하는 인구 1,500만 시대, 기독교인의 주식 투자 여부에 대한 다양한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성도들의 성숙한 신앙을 이끄는 다양한 신간이 나와 소개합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 김제노회가 제83회 정기노회를 가졌습니다. 이단 JMS 교주 정명석 측이 최종 기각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법관 기피 신청을 냈지만 곧바로 기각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2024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전국 1,200여 개 시험장에서 치러졌습니다. 교회에서는 시험을 치르는 모든 학생들을 위해 교인과 학부모들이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마련했는데요. 수능 현장과 뜨거운 기도의 자리를 장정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동이 트기 전 새벽 이른 시간, 학생들이 하나둘 수능 시험장으로 입실합니다. 2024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시행되는 날 아침, 학생들이 분주하게 고사장에 들어갑니다. 학부모들은 자녀를 바래다주며 따뜻한 포옹을 건네고 응원의 말을 전합니다. 입실 종료 시각 직전에 도착한 학생들도 서둘러 입실을 마무리합니다. 전국 교회에서는 시험을 치르는 모든 학생들을 위한 기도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학부모와 교인들을 위해 수능 시간표에 맞춰 기도회를 진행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학생들의 이름과 명찰을 마련해 수험생과 가족의 기도 제목을 공유했습니다. 이영훈 담임 목사는 학생들이 부담을 내려놓고 시험을 잘 치를 수 있도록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번 수능시험 하나로 이제 대학을 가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가장 최선의 길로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파이팅입니다.
부산 호산나교회는 학생들이 수능을 통해 믿음이 깊어지는 시간이 되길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 아이들한테 우리 하나님 주신 최고의 축복이고요. 그리고 가장 귀한 순간이라는 것을 우리 잊지 않고 그렇게 되도록 기도하는 것이 저희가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제목이라고 믿습니다.
기도회에 참여한 교인들과 학부모는 학생들이 앞으로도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도한다며 바람을 전했습니다.
강하고 담대한 마음 가지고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자녀가 되었으면 합니다.
아이들이 정말 용기를 갖고 최선을 다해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예.
오늘 고3 선배님들 수능 치는데 그거 응원하러 수능 기도해 왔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열심히 달려오셨는데 마지막까지 지치지 않고 꼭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수능은 전국 50만 4천여 명의 수험생을 대상으로 치러졌습니다. 4년 만에 처음으로 노마스크로 치러진 수능인 만큼 학생들은 평소와는 다른 수험장 분위기에서 자신의 실력을 발휘했습니다. 각 교회는 많은 기대와 압박 속 수능을 치르느라 고생한 수험생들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들로 이들에게 위로를 전할 예정입니다. GOODTV NEWS 장정훈입니다.
최근 주식 투자자의 수익에 영향을 주는 공매도 금지 정책이 시행되면서 주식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커졌습니다. 기독교인들도 예외는 아닌데요. 한국교회 내에서는 기독교인의 주식 투자 적절성 여부에 대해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주식을 어떤 시각과 자세로 대해야 할까요? 자세한 내용 장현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기독교인이 주식 투자를 해도 되냐는 질문에 크리스천들이 다양한 대답을 내놓습니다.
기독교인이 주식 투자로 우연히 큰 돈을 버는 경우 욕심이 커져서 주식 투자로 큰 돈을 버는 것에 집착하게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기도할 때도 주식이 오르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등 신앙이 주식의 수단이 될 여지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도박으로 하지 않으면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업을 하는 거냐 주식을 하는 거냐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하거든요.
크리스천의 주식 투자 적절성 여부에 대한 의견이 갈리는 가운데 주식으로 벌어들이는 수익에 대한 과한 집착에 대해서는 공통적으로 경계하는 입장을 보입니다. 책 christian 청년들을 위한 주식 투자 레슨의 저자 한명진 목사는 성경의 신명기 구절을 근거로 주식 투자를 해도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 목사는 신명기에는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면 재물을 얻을 능력을 얻는다는 말이 나온다며 이러한 능력에는 주식 투자로 인한 금전적 이득도 포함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 신명기 8장 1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다 이 말씀이 있거든요. 언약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한다면은 충분히 우리가 금융자산을 잘 세워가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목사는 다만 중요한 것은 재물 얻을 능력을 얻게 된다는 것이지 재물 그 자체가 아니라며 하나님보다 주식이 우선시되는 것은 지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금전적 욕심으로 인한 과한 주식 투자는 자제해야 된다는 겁니다.
주식보다 주님이라는 생각으로 도박적인 공격적인 투자는 지양하는 것이 옳은 것 같습니다.
한국예탁결제원 통계에 따르면 주식 투자 총 인구수는 점진적으로 증가해 2022년에는 1,440만 명에 달했습니다. 치솟는 물가와는 달리 내 월급만 빼고 다 오른다는 경제인구의 성토가 주식 열풍으로 이어지며 주식에 투자하는 인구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급여만으로는 생활에 부족함이 있다고 느끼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물론 기독교인들도 주식 투자에 호의적인 반응들을 보이는 모습을 주위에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필요를 채울 정도로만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며 집착하게 되는 태도를 항상 경계하고 신앙에 입각한 투자를 해야 한다고 전문가는 조언하고 있습니다. GOODTV NEWS 장현우입니다.
늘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크리스천들이지만 때론 인생의 문제와 불안으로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더 성숙한 신앙이란 무엇일까 고민에 빠지는 순간들인데요. 삶의 여러 문제들을 성숙한 신앙으로 이겨낸 이들의 조언을 담은 신간이 나왔습니다. 권현석 기자입니다.
야고보서가 말하는 성숙한 신앙에 대한 실천적인 지침, 지구촌교회 조봉희 원로 목사의 신간 성숙의 최고봉입니다. 변화와 성숙, 헌신이란 가치로 교회를 일궈온 조 목사는 그의 지난 목회 비전대로 가장 성숙한 신앙은 바로 섬김을 실천하는 신앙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성숙, 성화는 섬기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성숙하고 있는가 아주 간단해요. 내가 얼마나 섬김이 체질화되고 있는가.
책은 인간관계와 경제활동 등 인생 전반에 걸쳐 성숙한 실천 신앙을 이룰 수 있는 다양한 지침을 제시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는 야고보서 말씀에 따라 책은 그리스도를 닮아가려는 성도들에게 행동하는 신앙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인생의 실패로 좌절과 절망에 빠진 이들에게 위로와 도전이 되어줄 신간이 나왔습니다. 책 삐끗한 인생 되돌리기로 자기개발 분야의 베스트셀러를 기록한 저자 스티븐 스콧이 신간 형통의 원리로 돌아왔습니다. 대학 졸업 후 6년간 실직과 해고를 반복하며 직장에서의 실패를 경험한 이후 마케팅 회사를 설립해 성공한 기업가가 되기까지 저자는 자신의 삶에서 발견한 하나님의 성공 원칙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또 성경 속 요셉의 인생을 조명하며 삶의 위기에서 적용할 수 있는 성경적인 조언을 전하고 있습니다. 책은 실패로 낙심하며 삶의 반전을 꿈꾸는 성도들의 길잡이가 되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질병과 기후변화 또 전쟁 등으로 찾아온 불안의 시대, 늘 불안한 마음으로 고통받는 현대인들을 위해 이를 극복하는 기독교적 해법이 등장했습니다. 신간 안녕 불안은 공황 발작 등 극심한 불안 증세로 목회 현장을 떠난 뒤 마음의 치유 과정을 연구하며 불안을 극복해낸 저자의 고찰이 담겼습니다. 책은 불안이란 감정의 본질과 그로 인해 나타나는 삶의 잘못된 습관들을 짚어내고 불안을 극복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해줍니다. 오랜 세월 영적 훈련과 성경 연구로 불안을 이겨낸 저자의 마음 컨설팅으로 현대인들을 괴롭혀온 불안과 작별 인사를 나눌 수 있습니다. GOODTV NEWS 권현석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 김제노회가 제83회 정기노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노회에서는 약 200여 명의 김제 지역 목회자들이 지역 복음 발전을 위한 마음으로 참석했습니다.
이날 개회예배 설교에 나선 노회장 이종식 목사는 치유와 회복을 위하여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했고 이어진 정기노회에서는 노회장 후보자의 공청회 여부에 대한 주제를 놓고 날선 공방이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신임 노회장 선거에 당선된 모산교회 최영구 장로는 기독교 발전에 앞장서는 노회를 만들겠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축사에 나선 GOODTV 호남 전북본부 정혜연 본부장은 많은 분들의 사랑으로 전북 지역에서 저희 굿티비를 많이 알아봐 주시는 것 같다며 앞으로도 전북 기독교 발전을 위해 더욱 정진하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단 JMS 교주 정명석 씨가 21일 재판을 앞두고 또다시 법관 기피 신청을 냈다가 기각됐습니다. 정명석 측은 공정한 재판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며 지난 몇 달간 법관 기피 신청을 거듭 제기했고 지난 1일 대법원에서 최종 기각 결정을 내렸습니다. 정명석 측은 13일 또다시 기피 신청을 제기했고 이에 대전지법은 대법원의 최종 기각 결정이 나왔음에도 재차 기피 신청을 한 것에 대해 소송 지연 목적이 명백하다며 15일 곧바로 기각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21일 공판이 예정대로 진행될 것으로 보이며 이날 검찰의 구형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울 서초구 서이초등학교 교사 사망 사건이 학부모 혐의 없음으로 종결되자 기독교 교원단체 좋은교사운동이 재수사를 촉구한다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좋은교사운동은 15일 경찰 측의 발표는 괴롭힘을 피상적으로 이해하고 교직이라는 상황을 수사에서 전혀 고려하지 않은 결과라며 교사 괴롭힘이라는 관점에서 죽음에 대한 철저한 재수사와 순직 인정 처리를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7월 18일 교내에서 숨진 채 발견된 서이초 1학년 담임교사는 학부모의 민원에 고통을 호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의 죽음으로 교사 수십만 명이 교권회복 운동에 참여했고 교사의 정당한 교육활동을 보호하기 위한 교권회복 4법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2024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16일 진행됐습니다. 올해 수능은 코로나19 방역기준 완화 이후 첫 수능으로 마스크 없이 진행됐습니다. 수능 출제위원단은 교육부의 사교육 경감 대책에 따라 이른바 킬러 문항은 배제했다고 출제 방향을 설명했습니다. 16일 정문성 수능 출제위원장은 공교육 과정에서 다루는 내용만으로도 변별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적정 난이도의 문항을 고르게 출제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정부가 킬러 문항 배제 방침을 밝힌 뒤 치러진 9월 모의평가를 토대로 출제하려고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평가원은 16일부터 오는 20일까지 문제와 정답의 이의 신청을 받고 수능 성적은 다음 달 8일 통지될 예정입니다.
국민의힘이 16일 경기 김포의 서울 편입을 위해 경기도와 서울특별시 간 관할구역 변경에 관한 특별법률안을 발의했습니다. 특별법이 통과되면 오는 2025년부터 경기도 김포시는 서울시 김포구가 됩니다. 다만 혼선 방지를 위해 2025년까지 김포는 경기도 규정에 따르도록 했으며 농어촌 특별전형은 오는 2030년까지 김포에 적용됩니다. 발의된 법안의 국회 통과를 위해선 더불어민주당의 동의가 필요한 상황이지만 민주당 측은 국민의힘이 포퓰리즘 정책을 밀어붙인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가 16일 정부의 국민연금 보험료율과 소득 대체율을 포함한 모수개혁안을 논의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날 열린 전체회의에서 보건복지부는 국민연금 종합운영 계획안을 보고했고 특위의 주호영 위원장은 공론화위원회 운영 전에 구체적인 모수개혁안을 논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연금개혁 방안 중 제도 자체를 바꾸는 구조개혁은 특위에서 내는 돈과 받는 돈, 수급 개시 연령 등을 조정하는 모수개혁은 정부에서 논의해왔습니다. 특위는 공론화위원회를 구성해 의견을 수렴할 예정이며 주 위원장은 내년 5월 말 전까지 합의안을 도출할 수 있도록 속도를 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삼성전자와 LG전자가 내년 1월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 전자전시회인 CES 2024를 앞두고 발표된 CES 혁신상을 휩쓸었습니다. 삼성전자는 영상 디스플레이 부문에서 업계 가장 혁신적인 제품이나 기술에 수여하는 최고 혁신상 3개를 받았으며 게이밍 TV와 스마트홈 서비스 등 총 28개의 혁신상을 받았습니다. LG전자는 최고 혁신상 2개를 포함해 총 33개의 혁신상을 받았는데 지난해에 이어 또다시 역대 최다 수상 기록을 세웠습니다. GOODTV NEWS 장세인입니다.
굿티비 월드와이드입니다. 미국과 중국 정상이 현지 시간 15일 그동안 단절됐던 군사 대화 채널을 복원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이날 샌프란시스코 인근 우드사이드에서 열린 대면 정상회담에서 이같이 합의하고 중국이 새 국방부장을 임명하는 대로 군 고위급 소통을 재개하기로 했습니다. 양국은 또 마약성 진통제 펜타닐의 단속을 위한 합의도 이뤄냈습니다. 중국은 중국에서 멕시코를 거쳐 미국으로 유입되는 펜타닐을 막기 위해 펜타닐 원료를 제조하는 화학회사를 직접 단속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미국의 대중국 수출 통제와 관련해 바이든 대통령은 국가 안보를 보호하는 데 필요한 수출 통제 등 경제 조치를 이어가겠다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내년 북한에 중국의 법률회사가 진출할 전망입니다. 현지 시간 16일 홍콩 매체에 따르면 지난주 중국 로펌 징스는 내년에 첫 북한 지사를 설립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징스의 북한 지사 설립 책임자인 매슈 김은 중국 투자자들이 노동력에서 이점을 지니고 있고 경제 개방에 진지한 태도를 보이는 북한에 여전히 관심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징스 측에 따르면 북한 지사는 녹색 분야 투자와 에너지 프로젝트, 노동력 수출 등 북한 투자와 관련해 중국 투자자들에게 법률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교전 중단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유엔 안보리는 현지 시간 15일 뉴욕 유엔 본부에서 회의를 열고 이 같은 내용을 담은 결의안을 찬성 12표, 기권 3표로 통과시켰습니다. 상임이사국인 러시아와 미국, 영국은 거부권 대신 기권표를 던졌습니다. 결의에는 인도주의적 관점에서 가자지구의 교전을 즉각 중단해야 한다는 내용과 함께 하마스가 잡고 있는 인질을 무조건 석방하라는 촉구도 담겼습니다. 한편 이스라엘은 유엔 결의안에 대해 현실성이 없는 내용이라며 결의안 이행을 거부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현지 시간 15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에게 내년 1월 대만 총통 선거에 개입하지 말 것을 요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국 정부 고위 당국자는 이날 바이든 대통령이 미중 정상회담에서 시 주석에게 대만 선거 절차를 존중할 것을 요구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시 주석은 미국은 대만 독립을 지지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구체적인 행동으로 구현해야 한다며 대만 문제에 대한 강경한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GOODTV NEWS 권현석입니다.
내일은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1도까지 뚝 떨어지는 등 전국 곳곳에서 영하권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또 서울 등 전국 곳곳에 첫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겠는데요. 모레 오전까지 전북 동부 내륙과 제주 산간 지역에 최대 10cm, 충북에도 최대 7cm의 적설이 예상되고요. 서울 등 그 밖의 내륙 지역은 1에서 많게는 5cm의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3도, 강릉 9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8도, 부산 12도, 대구 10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 2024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치러졌습니다. 시험이 끝나고 나면 시험이 쉬웠는지 어려웠는지에만 관심이 쏠리는 경향이 있는데요. 우리가 관심을 기울여야 할 대상은 이미 끝난 시험이 아니라 그동안 마음 졸이며 시험을 준비했을 수험생과 그 가족입니다. 시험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살아갈 날이 더 많은 청춘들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 주께 맡기고 잘 쉴 수 있도록 격려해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